지난 일 일 UFC 파이트 나이트에서 제앙 실바에게 티케이오 패배한 드류 도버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패배 심경을 전했습니다. 경기장 안에 들어가 내 투지와 결의를 보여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어. 이런 순간과 기회를 준 유에프씨와 덴버에 감사해. 실패에 부끄러움은 없어. 그저 더 나은 남자가 될 수 있는 기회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기든 지든 항상 화끈한 경기를 보여주는 드류 도버인데 부디 부상 잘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UFC 미들급 랭킹 십일 위 함자트 치마예프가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복귀 시기와 원하는 시합에 대해 밝혔습니다. 아마 시월 아부다비에서 복귀전을 할 것 같아. 아직까지 상대는 미정이야. 근데 난 타이틀전을 하고 싶어. 난 일곱 번을 싸워서 일곱 번 승리했어. 유에프씨에서 일곱 번 승리하고도 타이틀전을 하지 않은 파이터는 없어. 데이나 화이트가 계속해서 다양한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 협상 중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함자트는 일곱 번 연속으로 승리하고도 타이틀전을 못 받은 파이터가 없다는 말을 했는데 사실이 아닙니다. 본인처럼 유에프씨에 들어와서 한 번도 지지 않고 연승을 거둔 걸 의미한 말이라면 모브사르도 유에프씨에서 팔 연승 중인 무패 파이터고 이안 게리도 유에프씨에서 팔 연승 중인 무패 파이터지만 둘 다 아직 타이틀전을 받지 못했고 다음 경기가 타이틀전일 확률도 매우 낮습니다. 또 유에프씨에서 패배한 후에 연승을 거둔 기준으로 하자면 벨랄은 유에프씨에서 구 연승을 거둔 후에 현재 타이틀전을 받은 상황이고 이슬람도 유에프씨에서 십 연승을 거둔 후에 타이틀전을 받았던 바 있습니다. 또 아놀드 앨런도 유에프씨에서 십 연승을 거뒀지만 열한 번째 경기에서 맥스에게 발목이 잡혔죠. 맥스도 통합 챔피언전을 하기까지 십 연승을 거뒀던 바 있고 리온도 구 연승을 거둔 후에 타이틀전을 받았었고 토니 퍼거슨도 십이 연승을 거두고도 게이치에게 발목이 잡히면서 통합 챔피언전을 치르지 못했죠. 또 안칼라예프도 있고 얘기하자면 계속 나옵니다. 고로 함자트의 칠 연승을 거두고 타이틀전을 하지 않은 파이터는 없다 라는 말은 결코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타이틀전을 받지 못한 것도 본인 때문입니다. 웰터급 타이틀 목전에서 미들급으로 월장한 것도 본인의 체중 이슈 때문이었고 이번에 휘테커와의 경기를 승리한다면 다음 경기 유력한 미들급 타이틀전 후보였지만 휘테커와의 경기에 빠진 것도 본인의 건강 문제 때문이었죠. 함자트의 다음 시합이 타이틀전이라는 건 말이 안 되고 시월 아부다비에서 파울로 코스타와 싸우는 게 재밌지 않을까 싶은데 상대가 누가 될지는 지켜보시죠. 또한 UFC 라이트헤비급 랭킹 이 위 마고메드 안칼라예프가 러시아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알렉스 페레이라는 본인을 터치하지도 못할 것이라 얘기했습니다. 모두 다 알고 있어. 많은 전문가들도 내가 페레이라를 쉽게 이길 거라는 걸 알고 있어. 상대도 되지 않을 거야. 걔의 스피드로는 나한테 터치도 하지 못할 거라고 봐. 그나마 걔가 할 수 있는 건 로우 킥으로 때리는 거겠지. 주먹으로는 닿지도 못할 거라 생각해. 난 스스로에게 너무 자신감이 있어서 stand-up에서도 걔를 이길 수 있어. 장담할 수 있는데 필요하다면 끝날 때까지 stand-up으로 싸울 수 있어. 걔를 두들겨 패고 싶고 그저 공격하고 싶어. 내가 더 낫다는 걸 걔한테 보여주고 싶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라이트헤비급 챔피언 알렉스 페레이라가 안칼라예프까지 잡아낸다면 사실상 라이트헤비급을 정리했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탑 파이브를 보시면 프로하치카도 두 번 이겼고 자말 힐도 이겼고 얀도 이겼고 라키치는 탑 파이브이긴 하지만 최근 프로하치카에게 케이오 패배했기 때문에 갈 길이 멀죠. 페레이라가 얀에게 편파로 이겼다고 주장하는 팬들도 종종 있는데 얀과의 경기가 스플릿으로 접전이었긴 하지만 미디어 판정도 스물여섯 곳 중 단 네 곳 빼고는 모두 다 페레이라에게 승리를 줬었습니다. 페레이라가 올 연말에 안칼라예프까지 잡게 된다면 헤비급으로 월장 준비를 해서 내년 여름이나 가을쯤에 헤비급 챔피언과 슈퍼파이트를 하는 걸 보고 싶긴 합니다. 월장을 하지 않는다면 얀과의 rematch 혹은 아데산야가 도전한다면 라이트 헤비급에서 삼 차전을 하는 옵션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